아, 나 오늘 1시간 남은 줄 알고 너무 좋아했네. 아, 씨. 몇 쪽이라고? 51쪽에 몇 번?
63번이요.
네. 63번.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괜찮아요?
네.
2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분의 뭐예요? Fx 맞습니까? 얘가 1이다 라고 했고, 자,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 플러스 1 분의 fx 마이너스 6이 마이너스 4다 라고 했습니다. 자, fx에 대한 정보를 막 주고 있는 거야. 막 주고 있는 거예요. 잘 봐. 얘가 뭘로 수렴했어?
1,
1로 수렴했죠. 무한대로 가죠, 분모가. 그럼 무슨 꼴이어야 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2번.
근데 얘 최고차의 계수 뭐야?
2.
2죠? 그럼 fx도 몇 차식이어야 돼? 만약에 fx가 3차식이야. 그럼 얘가 무한대로 가는 게 더 훨씬 커가지고 발산하겠죠. 오케이? Fx 몇 차식?
2차식.
2차식. 최고차항 계수도 뭐? 2. 그래야지 1. 왜? 뒤에 있는 이 짜바리들은 별로 영향을 안 미치는 애야. 이 최고차항이 항상 영향을 미칩니다. 얘가 무한대로 가고 얘가 무한대로, 얘는 뭐 별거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이해됐어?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굉장히 중요하다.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알겠습니까? 아, 그래서 fx가 이거야. 2x제곱 blah blah 뭐 이런 애야. 여기까지 괜찮니 얘들아?
네.
아, 그 다음에 옆에 거 한번 봅시다. 무슨 뭐분의 뭐 꼴이에요?
0분의
0분의 0꼴이 돼야지 마이너스 4로 수렴할 거 아니야. 분모가 0으로 가고 있네. 맞지? 네, 그럼 분자도 0으로 가야 됩니다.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이 0이 돼야 되고, 즉 f 마이너스 1이 뭐란 얘기예요?
6이요.
6이다! 라는 거 알려줬네. 괜찮니? 그럼 꽤나 많은 정보를 줬네요. 맞죠? 오케이, 봅시다. 지금 몇 번이지 이게?
63번.
네, 63번. 자, 요렇게. 자, 그래서 나는 fx를 요렇게 둘게요. 제가 ax 플러스 b 요렇게 두겠습니다. 그리고 f-1, f-1은 어떻게 됩니까? 2-a 플러스 b가 되고 얘가 6이다. ab에 대한 식 하나 이렇게 구했네요. 괜찮아요?
네.
네, 이렇게 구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이거 이렇게 보면 되겠네.
얘들아, 이거 이렇게 보세요. 얘 이렇게 바꿀게요. 이거 정보가 또 있습니다. 숨은 정보가. limit x가 뭘로 가지? 마일로 가는 거 맞습니까?
네.
괜찮니? 자, 얘 이렇게 바꿀게요. x 빼기 마일 이렇게 바꿔도 됩니까? 괜찮니? 네, 그 다음에 fx 빼기 6이 아니고 얘 대신에 f-1을 쓸게요. 어때요? 괜찮니?
네.
자, 그러면 x의 변화량 이거 빼기 이거 또 맞죠? 지금 맞지? 괜찮아?
네.
X의 변화량 x 플러스 1이고 얘 빼기 얘 해도 x 플러스 1이고 맞는 상태죠? 그럼 얘는 f prime 뭐로 바꿀 수 있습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지? 걔가 마이너스 4다. 이런 정보를 알 수 있겠네. 끝났어. 지금 fx를 내가 뭘로 놨지?
1.
2a의 아 sorry, 2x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로 놓은 거죠. 맞죠?
네.
F prime x는 뭐가 됩니까?
4x
4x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자, f prime 마이너스 1은 뭐가 돼요? A 마이너스 4. 요거 맞아요, 여러분들? 자, 이게 마이너스 4다. 이렇게. 괜찮니? 그럼 a가 얼마야?
0.
0이다. 이렇게 구한 거예요. 자, a가 0이면 여기서 a가 0이면 얼마입니까? b가.
4.
자, 그럼 fx가 어떻게 돼요?
2.
2x제곱 플러스 0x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네.
네, 이렇게 되고 지금 뭐 구하는 거야?
F2요.
아, F2. 자, F2는 얼마입니까? 그러면? F2는 4, 2, 8 플러스 4 해서 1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맞나? 네, 이렇게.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이거 나눠서 해도 돼요.
어떻게?
A를 넣어가지고 x 플러스 1 나누면.
이거 A가
잠깐만, 선생님 이거 끄고.
그러면은 B는?
자, 얘들아, 얘들아 집중.